어떻게 표시하여 아기의 성별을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현대의 발전 수준 것으로 보인다. 의학, 징후에 의해 태아의 성별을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질문은 관련성을 잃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부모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있다. 결국 누군가 초음파 검사는 의학적 이유로 할 수 없는 누군가의 아이가 너무 수줍어하고 절대적으로 의사가 섹스 각도를 결정하기 위한 필요한 출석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부모는 무엇을 추측할 수 남아 색상은 지참금을 획득 또는 국가 징후에 의존. 그것은 그들을 위해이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의 가장 흔한 징후가 모여있다. 단지 징후. 그러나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기회가 많은 실수를 하고 추측 오십에서 오십을 마찬가지로 아이의 성별을 알고 슬프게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성별은 오른쪽 아닌가요? 의 모양 변경. 물론 임신, 한 여자의 모양을 변경, 우선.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보물의 섹스에 대해 읽기, 바인딩에 엄청난 금액을 취할 것입니다. 미래 어머니 보인다. 여자 배꼽. 가장 일반적인 기환다고 날카로운 불룩한 배는 소년의 집입니다. 둥근 배를 하고 폭으로 배포한다면 그것은 약간의 아름다움을 숨깁니다. 의사는 복부의 모양이 여성의 해부학적 기능에 영향을 미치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경우 부호가 사실로 밝혀있음을 보여준다. 그런데 사람의 배의 식물의 모습은 소년의 출생의 표시로 간주됩니다. 나이 반점은 미래 공주의 인사로 간주하는 동안 두피와 손톱. 하나는 종종 주장을 들을 수소년을 입고 여자는 훨씬 더 빨리 손톱과 머리카락을 성장. 그리고 머리와 몸에 머리카락, 발, 다리, 음모. 머리카락의 성장 속도가 느려집니다. 경우 소녀를 기다립니다. 여자가 엄마가 될 준비가 발생한 경우 소년, 그녀의 가슴은 거의 모양을 변경하지 않습니다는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의 뜻 중 하나 말했다.
배를 가슴의 소녀가 가장 가능성이 근본적으로 크기뿐만 아니라 형태뿐만 아니라 변경됩니다. 또한 민속 징조는 유륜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은 가벼운 될 경우 소년 기다립니다. 그리고 어두운 경우 각각 여자 태어. 징후와 다리의 미래에 관심을 지불하지 않음 엄마. 가팽창하면 블루 리본을 준비합니다. 더 붓기가 없는 경우, 그리고 당신의 색깔은 분홍색이다. 그리고 발을 관련된 다른 매우 흥미로운 기호 그들은 평소보다 추운 될 경우는 또한 그의 아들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변경 사항이 발생한 경우 다음의 딸. 웰빙 여성. 임산부의 복지 덜 연결 동의하지 마십시오. 즉, 그러나 놀라운 일이 아니다. 임신은 여자의 모습, 하지만 그녀의 건강과 주변 세계도 인식뿐만 아니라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독증. 중독은 자주 동반자입니다. 임신. 구역질이 아침에 가장 자주 발생한다면 당신은 여자의 탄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연대를 염두른 딸을 강하게 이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어머니를 귀찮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한마디, 한 남자. 그러나 소녀는 하루 종일 자신의 어머니를 고문입니다. 그들과 함께 무엇을 하는가? 발열 및 오한. 임신 중 많은 여성들이 불평 끼워 오한 또는 대안적으로 열파. 그리고 이러한 현상 민속 징조는 자신의 관심을 탈출하지 않았다. 당신은 오한을 느끼는 경우 대부분 당신은 여자를 낳을. 그리고 소녀는 어머니 땀을 확인하십시오. 감정적 인 배경. 알려진 바와 같이 보다 큰 변동이 없다 여자. 그래서 젊은 그리고 빛 아직 등장하지 않았음을 심지어 여자가 하는 경우에 하는 젊은이다. 그래서 기대 어머니가 울고 자신의 감정 자주 화가 대처할 수 없는 경우 오 분 나중에 웃고 있었다. 아마 장점 작은 딸입니다. 물론 교황은 놀라울을 표시해야 합니다. 자제와 인내. 음, 누가 쉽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아내와 딸, 이 땅에 있는 두 개의 가장 아름다운 여성의 마음을 소유할 권리에 대한 가장 높은 가격이 아니다.
맛의 환경 설정. 사람의 또 다른 사자의 점유율은 이상 서명아이의 성별은 여성의 맛을 환경 설정에 떨어진다. 그들이 해당 여부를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러한 증상은 다른 어떤처럼 삶에 대한 권리가 있습니다. 식욕 여성. 원칙적으로 여자의 미래 어머니 말식욕을 감소. 아마 소녀는 어머니의 뱃속 그녀의 그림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임입니다. 그러나 소녀는 그는 소년 임신 중 그의 어머니는 이틀 동안 먹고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된다. 여자의 경우 그 엄청난 양이 과자, 모든 종류의 그들은 여자의 탄생을 기대 흡수한다. 그러나 초콜릿을 좋아한다는 어머니를 기대하는 국가 기호 상태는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 그럼 사람 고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즉 당신의 미래 아들의 예외는 아니다. 사람들이 임신 중 육류 제품에 대한 갈망이 여성이 소년이 제한 믿고 이유입니다. 소시지와 콜드 컷 천연 고기에 우선권을 주고 있지만 이 자리를 빌어 여성을 알려드립니다. 여자의 꿈. 아이의 성별을 가정하는 또는 오히려 길, 얼마나 잠을 여자함으로써 당신은 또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여성들이 이러한 징후가 그들에 대한 백 퍼센트에서 일한 것을 말한다. 수면 시간. 임신 많은 여성 중 일반적인 규칙으로 평소보다 더 많은 자고 빛이 소년 될 가능성이 큰 졸음 부리고 더 아, 소파의 남자의 매력은 그 자체가 지금 생각합니다. 당신은 태아의 성별을 알고 싶다면 국가 표시, 당신은 수면에 임신 한 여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그것은 강력하고 침착의 경우 아들을 기다립니다. 여자가 매우 자주 깨어 글쎄 대부분 깃발 촌딸 가족에 있을 것입니다. 물론 아마도 아기의 성별을 알고 당신과 그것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최소한 뭔가 자유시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더 재미있는 당신의 운명을 준 분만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아들이나 딸.